초록이형 와봐요.
왜? 아, 왜, 왜, 왜?
아니 나 진짜 힘들다니까.
아, 잠, 나 잠깐만, 나 이거, 이거 한 판만 빨리 할게.
아니야.
아, 왜?
아니 장난치는 게 아니라 나 진짜 힘들어서 그래. 아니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라.
아니, 아, 나, 아, 아.
아 한번 와봐요. 아 나 진짜. 아 내가 여기 왜 왔겠어.
아, 남양주까지 왜 왔어, 그럼 진짜 왜 왔어?
아니 진짜 힘들어서 그렇다니까. 나 진짜 장...
니 저번에 힘들다 그래가지고 내가 너 맛있는 거 먹이고 노래방 데리고 가고.
아니 그러니까. 아 나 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래. 아.
그럼 왜, 왜, 뭐가 힘든데, 이번에는? 여자 문제는 아니잖아.
아니 술 한잔 먹으면서.
술 있어, 여기.
아니 얼마나 있는데요?
좀 있어, 소주.
아 나 진로 안 먹어요. 어? 진로 안 먹는다. 아니 안 먹는다니까.
내가 먹는다고. 뭐 먹을래?
뭐, 뭐 있어요?
뭐 먹고 싶은데?
핸드폰 좀 줘요. 배민 찾아보게.
나 핸드폰 없어, 지금.
아니 왜 그래? 장난치는 게 아니라니까. 진짜라니까. 나 지금 심각하다니까요.
그러니까 뭐 먹을 건데? 얘기, 얘기.
아니 나 봐야 될 거 아니야 안주를.
아니, 메뉴가 그래도 뭐 네가 생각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.
아니 또 보고.
뭐랑.
아니 왜 그래 진짜.
아니, 주변에.
아니 돈 쓰기 싫어서 그런.
아유, 뭐 돈을 쓰기 싫어, 나. 아니, 네 먹고 싶은 거 다 사줄게. 아니, 내가 언제 뭐, 형, 뭐, 너 힘들다고 할 때 내가 뭐 맛있는 거 안, 너 항상 넌 뭐 할 때만, 뭐 먹고 싶을 때만 힘들다 그러더라.
아니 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진짜.
근데 봐봐, 그럼 네가.
내가 알아서 시킬게 그냥.
아, 봐봐. 뭐, 뭐 시킬 건데?
아 일단 보고.
그러니까 뭐, 아, 뭐 얘기를 해 같이. 아니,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도 돼. 내가 뭐 너한테 돈 아끼고 뭐 이런 거 없으니까. 참치는 야, 나 회 알레르기.
아니 형 왜 그래.
아, 참치 있어 여기. 그리고 참치.
아니 그 참치가 그 참치가 아니잖아요. 아 형.
너 참치 안 먹잖아 원래.
형 나 돈 쓰기 싫어서 그러는 거야. 뭐야 뭐.
아, 아 그런 거 아닌데 너 참치 안 먹잖아.
아니 없어서 못 먹는 거지. 먹지. 비싸서 못 먹는 거지.
시켜 시켜 시켜.
시켜도 돼요 진짜로?
아, 시켜 시켜. 잠깐만, 뭘로 시킬 건데? 아, 시켜 시켜 시켜. 아, 너 먹고 싶은 거 시켜. 어차피 또 내가 이렇게 또 한 번 사주면 또 용이도 맛있는 거 사주고 하잖아, 그지?
아니 시켜도
어, 시켜 시켜.
이것도 시켜도 돼요 낙지찜?
아, 다 먹을 수 있어? 나 못 먹을까 봐 그래. 난 그게 걱정돼서. 돈이 아까운 게 아니라.
다 먹을 수 있어요. 나 오늘 힘들어서 그래. 진짜 오늘 좀 진지하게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 형이랑.
어, 씨, 먹자 그러면 먹자.
일단 이거 그럼 시킬게 일단.
먹어. 어.
형 그리고 카드 좀 줘요. 나 좀 술 사갖고 올게.
어? 술? 뭐? 술?
응. 아니 나는 소주 저 진로 안 먹는다니까. 진짜 고마워요 진짜로.
그래, 그냥 오늘은 그래도 내가 얘기하잖아. 힘들면 와서 술 한잔 하고 얘기하고 가라고. 그냥 오늘은 형이 뭐 넌 뭐 나, 아이 돈 쓰는 거 뭐 내가 또 그만큼 벌면 되니까 뭐 사와 먹을 거.
아 내가 진짜 형밖에 없어 진짜로.
어. 일단 안주는 많이 시켰으니까 이제 안주 말고 소주 너 이제 그거 알지?
알았어요.
주류 위주로 사와.
내가 알아서 할게요.
안 그러니까 안주를 많이 이제 시켰으니 못 먹을까봐 그래 나는. 어, 돈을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알잖아.
아 알았어. 예. 예.
어, 너 먹고 싶은 거 다 사와.
예, 형 고마워요 진짜.
어, 어, 갔다 와.
예. 형 왔어요.
어, 왔어. 야, 뭐 샀어?
하, 그냥 이것저것 샀어요.
아니 이것저것 샀는데 왜 배달을 하고 시킨 거보다 돈이 더 나와. 아. 아니 뭐 샀어? 잭 다니엘? 스카치블루? 뭐 또 있어?
아, 형 진짜 고마워요 진짜로.
아니 소주 있다니까 왜 양주를.
아이, 소주 안 먹는다니까.
아니 잠깐만, 얼음은?
아 그냥 나 원액으로 그냥 먹으려고.
아, 얼음을 안 샀어?
아이, 원액으로 먹어야지.
아니 똑같은 걸 왜 두 개 샀대? 다른 거 사오지? 나 양주를 잘 못 먹는데. 아, 이거 이거 하나만 먹고 이거 하나는 이거는
왜?
다 먹을 수 있겠어?
다 먹는다니까.
못 먹는다니까. 안주를, 이 양주랑 안주를 무슨.
아니 없어서 못 먹는 거지 형. 다 먹어, 걱정하지 마. 이게 뭐 얼마나 한다고 씨. 아 진짜 형밖에 없어 진짜. 형 진짜 너무 고마워 진짜.
아, 먹어 먹어. 아, 뭐 왜 왜 힘든데 지금?
아니 그냥 일단 술 한잔 하면서 차근차근 얘기하죠. 먹을까요? 일단 잔이랑 잔 어디 있어? 내가 내가 아니 내가
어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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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올게. 아니 내가 가져올게.
형 고마워요 진짜. 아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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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 먹어. 어. 이 진짜 나 나 내가 힘들 내가 힘들다 지금. 그냥 따르면 되잖아. 아니 뭐 먹을지도 모르면서 뭐 이상한 걸 사왔어.
아니 먹고 싶어서 그래.
야, 내가 따라줄게.
고맙습니다 형님 진짜.
내가 봤을 때 이거 한 병이면은 우리 둘 다 마탱이 가. 음, 다른 거 나머지는 못 먹어. 잠깐 얼음 있나 볼게.
형 그냥 먹자.
어?
아니, 얼음 사올까요, 내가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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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가지마, 가지마.
카드 좀 얼음 사올게.
아! 아, 필요 없어. 먹자, 그냥. 미지근한 게 좋아, 나. 먹자. 좀만 먹어.
네, 뭐.
힘들다고. 원래, 원래 힘들면은 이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니야. 알았지? 어? 와, 몇 도야, 이거?
아.
사십 도. 우와, 목 탄다.
와, 이제야 좀 살 것 같아요, 진짜.
야. 배달, 배달.
어. 형.
왔어?
응.
뭐야?
참치.
와, 뭐야. 이건 그냥 주는 거잖아, 그지?
네.
비싼 거, 비싼 거 시켜서 그런지, 야. 참치 구이도 주네. 와.
와, 참치 진짜.
잘 나왔다.
이야.
야. 근데 용이가 힘드니까 또 이런 것도 먹고 하는 거야. 나도 잘 안 먹으니까, 이런 거를.
아, 진짜 형 진짜 멋있다.
아니야, 먹어.
야, 아니 진짜 감동이야, 형.
먹어, 먹어. 아, 너 다 먹어. 다 먹어. 아니야, 아니야.
와. 동생을 위해서 또 힘들다니까 그래도 참치랑.
내가 따라줄게. 아, 뭐야. 뭐, 뭐가 그렇게 힘든데, 지금.
일단 뭐 술 한 잔 먹고 천천히 말씀드릴게요.
음, 조금씩 먹어. 막 취하지 마, 먹고.
네.
저번처럼 토하고 하지 마. 그게 더 힘들어, 나는. 너 취면. <laughs> 아, 아우, 써. 이게 참기름이랑 찍어 먹어.
와. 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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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야, 참치 잘 시켰네. 나 회 알레르기. 취하겠다는 게 아니라 죽겠다는 건데?
아이, 형 빨리 드셔야죠.
와, 이거 목 탄다. 조금만 마셔도. 이거 확 올라오네. 나 요즘 술을 잘 안 먹잖아.
아, 형 또 다이어트.
음. 나 원래 무알콜 맥주 먹어야 돼. 근데 너 지금 또 용이 고민 들어주고 해야 되니까 내가 또 이게 오늘은 그냥 치팅 데이라고 생각하고 먹어야지.
아, 내가 또 실수했네. 형 살 빼는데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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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이거 회, 회 살 안 쪄.
참치 시키고 좀 이따 낙지찜 먹는데 그냥.
아, 살 안 쪄, 살 안 쪄. 아, 괜찮아. 먹으면 돼. 먹어, 먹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먹어.
아, 나도 안 먹을래, 형.
아, 먹어. 나, 나, 나 먹, 아, 나 먹는다니까, 지금?
아니야. 아니, 아니, 아니. 왜냐면 나도 안 먹을래. 나 이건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형 살 빼는데 괜히 그러면, 아, 이건 나도 안 먹을래.
아, 나, 나 먹는다니까?
아니, 지금 형 살 빼는데 또 이거 먹으면.
아니, 내가 먹는다고!
아니, 형을 위해서고 나를 위해서도 이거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 왜냐면 형 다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.
아, 회는 괜찮다니까.
아니야.
됐어, 됐어. 안 먹게. 진짜 아니야. 나 안 먹게, 이거.
아니, 비싼 돈 주고 시켜서.
아니, 나중에 그 형, 형수님 줘요, 이거. 진짜로.
아니,
아, 내가 괜히 저기 했다. 아, 몰랐네.
아니, 돈이 얼
아, 먹자.
아니야. 아, 저, 저, 저.
아니야, 그냥 여기 있는 거 만두나 먹을게. 아, 이거 먹자. 아, 몰랐구나. 내가 형 다이어트 하는 거, 하, 깜빡. 아니, 이거, 이거 먹을게. 만두나 먹을게.
와, 나 힘들게 왜 그러냐, 진짜. 뭐, 저 같이 먹어, 그냥 먹어도 된다니까?
나 괜찮아. 나 만두 먹을게, 진짜.
아니, 내가 안 괜찮다니까. 나는 만두를 먹으면 안 돼. 저 회는 괜찮아.
아이, 형. 다이어트 하는데 안 된다니까.
아니, 만두 저
아, 만두 맛있네.
천천히 먹어, 괜찮아, 있지? 뭐 먹어도 돼. 야, 회 먹어, 회!
아니, 괜찮아, 진짜.
아니, 야, 왜.
아니, 형 다이어트 하는데 나랑 내가 먹어버리면 뭐가 되냐. 형한테 너무 미안해. 나는 그건 아닌 것 같아. 나 몰랐어. 만두도 먹으면 먹지 마요.
음. 나 살 빼야지.
아, 형 진짜 같이 있어준 것만으로 너무 고마워요, 진짜로.
아니, 왜, 왜, 뭐가 힘들어?
아직은 지금 제가 술이 지금 안 취해가지고 맨정신으로 또 얘기하는 건 좀 그래서 좀 먹고.
어, 먹자. 아, 얘기해봐. 같이. 천천히 얘기해봐.
어떻게 형한테도 여기 오면서도 고민 많았었거든요, 진짜로.
응.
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형한테도.
얘기해야지, 나한테는. 내가 뭐 안 들어주냐. 와. 와, 쓰다.
자, 오늘은 좀 기분 좋게 형이랑 그냥 술 한잔 하면서 좀 얘기하고 싶었고, 그냥 마음이 좀 그래요, 그냥 좀.
음. 그니까, 왜? 마음이. 아니, 뭐, 주제가 있을 거 아니야. 뭐, 뭐, 네가 왜, 뭐, 뭐 때문에 힘든 그게 있을 거 아니야. 뭔가 딱 그게 있을 거 아니야.
그냥 형이 생각나더라고. 그냥.
너 힘들 때마다 무슨 맨날 우리 집에 와가지고 내가 맨날 사주고 하잖아. 아, 그때 진로 먹고 뭐 다, 너 술 상관없다며. 뭐 안 따진다며. 근데 진로 안 먹어, 왜? 뭐 갑자기 양주야? 또 분위기 잡으려고? 응?
형이 그래도 이렇게 사준 건데.
아니, 내가 사준 게 아니라 네가 사온 거야. 나도 힘들 때 네 찾아가도 되냐? 그러면은?
아이, 형. 언제든지.
나 내일 힘들 것 같거든?
아, 형 힘들다 그러면, 아, 아, 형 힘들다 그러면 형 맥주 좋아하잖아.
와, 근데 한 병을 거의 다 먹었네. 나 통풍 때문에 맥주 안 먹어.
그러면 소주 먹으면 되지.
아, 나도 이제 양주 먹게.
아이, 형 진로 좋아하니까 난 진로 뭐든지.
먹어보려고. 아니, 아니. 와, 야.
나도 양주 한번 먹어보게.
형 참치찌개 좋아하잖아. 참치찌개.
참치 아니야, 나 참치 저거 저 회 좋아해. 나 회 알레르기. 다이어트 해야 돼.
아니 무슨 소리야 형. 참치찌개 국물 미치잖아. 우리 그때 먹었던 거. 참치찌개랑 진로 내가 시원하게 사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요. 형 고민 있어 힘들 때 나한테 얘기해.
어, 아니 뭐.
아 오늘은 내가 좀 정말 기분 좀 내고 싶었어요.
음.
네. 뭐 돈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사실은.
아, 돈이 중요하지 하긴 해. 사실. 근데 뭐 내가 너를 이렇게 뭐 해주는 건 하나도 안 아깝다. 응? 근데 이제 너가 평소와 다르게 소주 대신 양주를 먹고 이제 저 참치 뭐 맛있게 먹으면 저, 저, 왜 참치 왜 안 먹냐고. 저 빼 다시.
아이 형수님 주라니까. 형 살 빼고 있는데 내가 참치를 지금 형 앞에서 어떻게 먹어.
저 너가 저 내 넣어놔야 돼 냉동실에. 힘든 게 뭔데?
아 내가 취하면 얘기한다니까.
내가 먼저 취했어 지금. 나 취해서 그래. 내가 듣고 싶어. 아니 한 병, 한 병을 다 먹었다고.
형 천천히, 형 천천히 먹어, 천천히 먹어. 아니 우리도 좀 분위기 좀 내자. 아니 왜 갖고 와 그거를.
너 시원하게 넣어놓게.
아니 그 시원하게 먹는 거 아니에요. 그냥 먹는 거야 따뜻하게. 아니 아까워서 그래?
스카치병 때. 아이씨, 그런 말 하지 마.
왜 그래? 왜 그러는 거야?
내가 너한테 돈 아끼냐, 영아?
아니 그러니까 형 여기 갖고 와.
야, 오늘 이십만 원 썼어.
알았어.
돈 안 아깝다고 나.
그걸 왜 얘기를 안 해?
나 존나 힘들어 지금. 근데
형이 얘기 안 해줘도 알아 마음을.
그러니까 나 이십만 원 썼어 영아. 너 이렇게 사주려고.
형 술?
힘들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 해주려고.
형 술 취했어?
아니야, 나 근데
형 꼬였어 지금.
너 뭐 먹을 거야?
낙지찜이 좀 이따 온다니까는.
그러니까 딴 것도 먹으라고 시켜줄게.
알았어요. 그럼 카드 줘야 돼. 그럼 배민 틀어줘 그러면.
아니야.
아니 형답지 않게 왜 그래? 아이.
아, 섞어 먹으면 취해.
알았어 줘. 뭘.
아니야, 이거 일단 넣어놓게.
형 술 약하지? 맞다.
아니야.
아니 줘, 줘, 줘.
아, 내가 내가 얘기했잖아. 술 다 어, 어, 그 오랜만에 마시니까 이거는 섞어 먹으면 우리 백 퍼센트 토하고 내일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단 말이야.
알았어.
이거 넣어놓을게.
알았어.
어, 이건 넣어놓을게. 아, 이거 내가 뭐, 뭐 이거 뭐, 뭐. 힘들면 앞으로 나중에 얘기해. 같이 있을 때 밥 먹을 때 얘기해.
형 낙지찜 진짜 고마워요 진짜로.
응, 응,
나 진짜 이 은혜 잊지 않아요 진짜로.
응. 어, 알지, 알지, 알지.
나 형 진짜 감사해.
아니야, 내가 너 힘들면 또 사줄 수 있어. 근데 이제 좀 이제 시간을 좀 두고 찾아와. 나도 맨날 이렇게 못, 못 해주니까 나도.
이제 어? 나도 한 가정이 있고 이제 키우는 강아지도 있으니까 음, 내가 너까지 키우는 키우는 건 좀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음, 왔잖아.
어.
한 달에 한 번씩은 한 이 두 달에 한 번씩만 와. 힘들면.
한 달에 한 번이라.
아니야, 힘들어 하지 마. 그냥 전화 통화 하자 나랑. 근데 왜냐면 나 지금 존나 힘들어.
찌찜.
어, 먹자 먹자.
형, 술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한 게 할 줄 아는 게 뭐냐? 야, 한숨 쉬지 마. 입냄새 존나 나니까.
아니, 형, 힘들다니까.
내가 너 때문에 힘들다고 지금. 좋다. 그래도 생각해보니까 우와, 생각해보니까 다 해산물이네.
형.
해산물, 해산물. 나 배려해주는 거지, 살 빼라고.
그래.
음, 하나 먹어볼게. 이거 아구찜 냄새 나네. 미더덕 하나 먹어볼게.
아, 내 진짜 형 때문에 진짜 호강한다, 나.
먹어.
최고다. 아, 인정.
힘들다 이제 술 먹으니까. 어, 안주 먹어.
아, 나 이건 별로야.
어?
아, 술 메스꺼린다.
천천히 먹으라 했잖아 내가 술을.
아, 메스꺼려. 아무것도 안 들어간다, 또. 아, 나 이거 큰일이네.
야, 안주 십만 원 술을 나 이십만 원 썼어. 용아 먹어. 딴 거 먹고 싶은 거야? 아니면은
아니야, 아니야, 나 진짜 형, 아우. 아우, 내가 또 괜히 또 술 먹으면, 아우, 또 실수할 것 같아. 어, 여기, 나 여기서 그만 먹을게.
어?
여기서 그만 먹을게요, 저. 형, 미안해, 진짜. 아, 나 여기서 그만 먹을게.
아, 양주 두 병이랑 지금 안주 그대로 남았는데 뭐 이십만 원.
아, 나 지금 형,
아, 내 돈이 아까워서 이런 게 아니야 용아. 나는 너를 진짜 이렇게 돈 써가면서 이렇게 해주고 싶었는데 너가 이렇게 무책임하게 행동하면은 형은 이성 잃어 지금. 내가 더 많이 힘들어질 것 같아.
나, 형 마음 충분히 나 이해했어. 이해했고, 형, 나 진짜로 지금, 어우, 속이 너무 양주 원액으로 마셔서 지금 속이 너무 안 좋아.
그냥 얼음 사와라 했잖아.
그러니까.
와, 속상하네. 자, 너.
형, 내, 내일, 내일 얘기, 형, 내일 얘기할게. 진짜 미안해. 실수, 실수할 것 같아서 그래.
아니, 이거 먹자.
미안해. 나,
아니야, 아니야. 먹, 먹, 이 시킨 거 먹자 일단.
아, 나 지금 토할 것 같아서.
아니야.
토할 것 같아서.
아, 먹어!
형, 나, 아니, 아니, 진짜, 아, 형, 진짜, 나 진짜 내일 얘기할게. 진짜로. 실수할 것 같아서. 지금 하나, 하나도 안 들어가.
아니, 니 힘들다 그래서 니 먹고 싶은 거 다 시켜줬는데 먹지도 않고 다, 다, 다.
아.
만두.
아, 나 지금 형, 미안해. 지금. 술 너무 많이 취했다.
야, 자, 자봐, 자.
아.
자. 너 힘들다 하지마 이제. 나 지금 존나 힘들거든. 너 케어하느라 지금 이거 다 정리하느라 존나 힘들 것 같거든. 너 가, 집에. 택시 타고 가.
형, 자고 갈게요, 지금 가서.
잘 거면 지금 당장 자. 나 지금 눈 돌아가기야. 야! 야! 아니 씨발 내가 힘들다고 지금 너 때문에 개새끼야! 얘기를 해!